자, 오늘 삼백오십일 쪽에 보면은 지난번에 그 사, 어, 다음은 미국의 수많은 기독교 지도자들이 회원으로 속해 있는 프리메이슨에 대한 내용이다. 포스트 모던 시대를 살아가는 교회 내에 유행하고 있는 각종 프로그램 및 운동에 관하여 생각해보고 성경적이고 개혁주의적인 진단을 생각해보자. 예. 우리 카페 그 미, 미국 남침례교에서 그 프리메이슨 보고한 그거 그거 이제 번역해가지고 올려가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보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오피씨 그거는 이제 우리 우리 재호 형제가 번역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나중에 올라오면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프리메이슨은 분명히 있어요. 그 남침례 보고서의 요약 거기서도 나오지만 예, 프리메이슨이 왜 위험한가? 우선 정확하게 딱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그들이 기독교에 대한, 그러니까 기독교의 용어 또 기독교적인 그런 성경 어떤 부분들을 그들이 다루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어, 뭐 프리메이슨은 그렇게 나쁜 게 아니다. 아, 그들은 반기독교적인 게 아니다. 기독교적인 사랑과 또 봉사와 헌신 이걸 하는 곳이다. 이렇게 예, 알고 있지만 그러나 실제로 그거는 극히 일부분이고 사실 굉장히 주의할 부분이 많습니다. 자, 여기 들어보면 랏지, 보통 랏지라 그러죠. 그들이 어떤 한 지역의 모임을 랏지로 구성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그룹으로 딱 지으죠. 랏지 모임에서 하는 기도는 라이온스 클럽이나 다른 시민사회 모임에서 하는 것처럼 ecumenical하다. 어, 즉 ecumenical하다는 얘기 뭡니까? 그 다음 기도는 혼합적인 신이나 일종의 프리메이슨의 신도 아닌 세상을 창조하시고 살아계신 우주의 대건축자. 원래 프리메이슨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건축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그 용어에서 파생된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기도는 하지만 그 기도라고 하는 것은 성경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아니라 뭡니까? 어떤 우주 전체를 총괄하는 건축자, 마스터, 어떤 그런 그 뭐, 뭐 작품을 만드는 사람 아니면 뭐 관리하는 사람, 그러니까 그런 형태의 어떤 초월자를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리메이슨에 속한 사람들이 아, 우리도 하나님 믿어 했을 때 그들이 말하는 하나님과 성경에서 말하는 삼위일체 하나님과는 다른 거예요. 여러분이 항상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용어를 잘 분별해야 돼요. 같은 용어라도 이 사람이 그것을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기독교적인 용어를 쓴다고 해서 어 저들도 우리하고 똑같이, 여러분 순복음에서 말하는 성령하고 개혁주의에서 말하는 성령하고는 틀려요. 너무 틀립니다. 순복음에서 말하는 성령은 완전히 그거는 잡신이에요, 잡신. 그건 악령이에요, 그건. 어. 걔들이 성령이라고 말한다고 해서 어, 저들도 성령이 그걸 같이 받아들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용어를 잘 분별해야 돼요. 그러니까 같은 용어라도 어떻게 쓰느냐, 어떤 의미로 쓰느냐 하는 거를 알아야 속지 않아요. 안 속는단 말이에요. 안 속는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어, 기본 원칙들, 프리메이슨은 종교가 아니고 종교의 대안도 역시 아니다. 프리메이슨은 책임 있는 성인으로서 가지는 의무의 일부로 회원으로서 신을 믿도록 요구한다. 그러나 어떤 특정 분파의 신앙이나 관습을 옹호하지는 않는다. 프리메이슨의 의식은 회원 각자가 신에 대한 신뢰를 재확인하고 신의 가호를 구하도록 하는 전통적이고 즉흥적인 기도를 포함한다. 프리메이슨은 어떤 신앙을 가진 사람에게도 열려 있지만 모임에서는 신앙에 대한 권을 하지 않는다. 즉 어떤 신앙을 가진 사람에게도 열려 있는 거예요. 뭐 이 사람이 종교 다원주의적인 신앙을 갖던 오순절적인 신앙을 갖던 장로교적인 신앙을 갖던 감리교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다, 다 열려 있는 거예요. 다. 그럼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모임에서는 신앙에 대한 권원을 하지 않는다. 그렇죠. 그럼 다른 종교와 비교되는 프리메이슨. 프리메이슨은 종교적인 기본 요소들이 없다. 첫째, 교리나 신학이 없다. 음? 교리나 신학이 없고 신앙적 정통을 따르게 할 희망도 방법도 없다. 그러니까 프리메이슨은 에, 에, 아까 우리 쭉 나왔잖아요. 모든 신앙, 또 심지어 모든 신도 역시 다 어떤 신도 이렇게 특별히 이렇게 뭐 배타적이질 않아요. 그러니까 너는 뭐 부처를 불교니까 안 돼. 그렇지도 않습니다. 너는 이슬람이니까 안 돼. 그렇지도 않아요. 너는 자유주의적인 기독교 신앙이니까 안 돼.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교리나 신학이 없어요. 이거는 꼭 오늘날 신복음주의자들하고 거의 흡사하죠. 오늘날 신복음주의자들도 역시 교리나 신학이 없어요. 그죠? 예. 물론 프리메이슨보다 뭐 좀 더 그래도 더 분명하긴 하지만 제가 볼 때는 다 오십 복 백 복인가 거기서 거기에요. 솔직한 얘기. 두 번째, 성례가 없다. 성례, 즉 세례와 주의 만찬, 이 두 가지가 없는 거예요. 성례가 없는 거예요. 세 번째, 선행이나 비밀 지식이나 다른 어떤 수단을 통해서든 구원에 이른다는 주장을 하지 않는다. 프리메이슨은 비밀은 구원의 수단이 아니라 인식하는 양식과 관련되었다. 라고 하죠. 그러니까 프리메이슨은 자기들만의 고유한 어떤 비밀 의식과 어떤 그 절차들인 게 있어요. 형식이나 절차. 그러나 그 사람들이 그것을 통해서 뭐 구원을 얻는다 그런 건 아닌데, 다만 그들은 그걸 통해서 자기들이 추구하는 것을 인식하는 거예요. 깨닫는 거예요. 예, 그래서 프리메이슨들은 어, 에, 미국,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미국의 많은 그 개신교 목사들이나 천주교 신부들이 예, 또 일반 사업가들이라든가 여러 그 전문가들이 이 프리메이슨에 가입돼 있는데, 예, 그 프리메이슨에 가입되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예, 기독교적으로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겁니다. 왜 그러냐면 바로 이 세 가지 때문에 그래요. 세 가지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교리와 신학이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에게는 뭐가 있습니까? 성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구원의 수단, 즉 복음이 있어요. 우리에겐 뚜렷이 이것이 있는데, 그러나 이것이 뚜렷하지 않고 없는 프리메이슨에 가입해서 우리가 활동한다는 것은 뭡니까? 기독교적으로 봤을 때 옳지 않은 거예요, 사실은. 예. 그래서 우리는 이런 비밀 사교단체에 가입하는 거는 사실은 참 위험한 일이고 안 좋은 일인데, 어, 그러나 상당히 여기에 우리 한국에도 여기에 가입되는 사람들이 경제, 정치, 종교 이런 사회 분야에 많이 있어요. 그 명단이 사실은 드러나질 않았어요. 사실 시중에 인터넷에 떠도는 명단은 조금 신뢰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정확하게 그것이 출처가 어디인지, 그게 진짜 정확하게 맞는지 틀리는지 확인할 방법이 없단 말이에요. 방법이 없어요. 다만 추정하는 거예요. 추정해서 이제 명단을 제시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조금 신뢰성은 좀 떨어져요. 그러나 분명한 건 있다는 거. 분명히 있다는 거. 그리고 우리는 어, 프리메이슨들이 특별히 이 정치, 이 정치 영역, 경제 영역에서 상당히 깊이 들어와서 예, 겉으로 보기에는 전 세계 나라가 서로 서로 다 각자 따로따로 노는 것 같지만 뒤에서는 어떤 하나의 거대한 이런 집단 지도 체제가 음? 어떤 어떤 목적을 향해서 일관되게 형식과 제도와 절차를 계속해서 바꾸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 특히 이제 언론을 통해서 많이 일반 대중에게 퍼지죠. 예. 요즘 그 조선일보 보니까, 저는 이제 조선일보 보는데 계속 보니까 통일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통일, 통일이 되면 어쩌고 저쩌고 통일에. 제가 그걸 보니까 아, 진짜 통일이 얼마 안 있으면 되겠구나, 북한이 무너지겠구나, 이런 생각이 퍼떡 들어요. 왜냐하면 이 메이저 신문들은 그냥 기사를 내는 게 아니에요.
메이저 신문들은 뭐 지들끼리 이렇게 내는 게 아니라 어떤 그, 그 절차가 있어요. 어떤 특집, 기사 이런 것들이 다 그냥 내는 게 아닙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부분들에서 좀, 좀 더 분별력을 가지고 어, 프리메이슨이라 이런 부분을 어, 아, 이건 기독교에서 다룰 문제가 아니야. 아, 기독교하고는 상관이 없어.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제가 지난주에 얘기했죠. 그거는 굉장히 어리석고 미련한 거라고. 이런 부분들에도 기독교의 영향이 들어오고 주고받는 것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알아야 될 만큼 알아야 된다. 그게 지혜로운 신앙, 그게 뱀처럼 지혜로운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고, 자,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어, 건강한 유형교회는 어떤 모습일지 생각해보자. 재정적으로 튼튼한 교회인가? 젊은이들로 가득 찬 교회인가? 시대를 앞서가는 현대적인 교회인가? 성도들의 수가 많은 교회인가? 어, 사회 지도층 또는 지식층이 사람들이 많은 교회인가? 이게 오늘날 말하는 건강한 교회죠. 지금까지 말한 이게 오늘날 말하는 건강한 교회, 건강. 사실 교회에 대해서도 건강하다 이런 말 쓰는 것도 참 좋은 말은 아니거든요. 근데 언젠가부터 뭐 건강한 교회, 뭐 그럼 뭐 교회가 언제 병들어 죽어 자빠졌나 병원에서 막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처음에. 그래서 건강한이란 말을 쓰는 게 사실 저는 별로 그렇게 좋은 그 좋아하진 않는데, 뭐 이제 좀 더 정확한 얘기면 성경적 교회, 성경적인 교회가 어떠냐, 이, 이 용어가 가장 정확한 거예요. 그러니까 건강한이라는 그 말은 쓰지 마세요. 절대 이런 말은 쓰는 게 아닙니다. 여기 여기는 뭐 이제 그 이제 저자분이 이제 좀 더 쉽게 이제 오늘날 좀 쉽게 이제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이제 그 용어를 쓰는 거지만, 에, 우리 선민교회 성도분들은 건강한 교회, 뭐 건강하지 못한 교회 이런 용어는 쓰지 말고 성경적인 교회, 성경적인 교회, 항상 요 용어를 써야 됩니다. 요 용어. 자, 아니면 진리를 추구하고 전하며 끊임없이 개혁하는 교회인가? 그렇죠. 진리를 추구하고 전하며 끊임없이 개혁하는 교회다 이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개혁하냐 이게 어떻게? 여기서 좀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자, 오늘날 우리나라 교회 안에는요, 그 어느 때보다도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아, 교회가 개혁이 돼야 된다, 개혁이 돼야 된다 그런 말을 많이 해요. 근데 나쁜 개혁도 있어요. 개혁이란 말 자체는 좋은 말인데 나쁜 개혁이 있다. 어떤 나쁜 개혁입니까? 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원래 좋은 것들을 파괴시키는 것은 나쁜 개혁이에요. 예, 그러니까 교회 안에 예, 불필요한 세속적인 문화를 막 끌, 너무 이런 막 끌어들이는 거, 그런 나쁜 개혁이죠. 아, 우리 예배가 지루하니까 우리 예배를 좀 재밌게 합시다.
이거는 나쁜 개혁이에요. 아, 아 설교도 재미없게 하지, 교리 설교는 재미없으니까 우리 재밌는 설교를 합시다. 나쁜 개혁이에요. 아, 우리 개신교는 좀 에, 너무 무게감이 없고 가벼우니까 우리도 좀 카톨릭이나 좀 무게 있게 우리 우리도 좀 꾸며보자 해가지고 성직자들이 막 덕지덕지 가운 입고 성가대 가운 막 입고 막 그 예배를 또 막 신비적이고 막 그런 의식적으로, 이건 나쁜 개혁이에요. 그 다음에 또 어? 아 이제 우리는 카톨릭과 하나 되자. 아, 우리 종교개혁자들이 쓸데없이 교회 분열 일으켰다. 우리 개, 그 카톨릭과 하나 되자. 나쁜 개혁이에요. 그러니까 나쁜 개혁이에요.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좌파들. 특히 좌파들이 얘기하는 교회 개혁은 정말 위험합니다. 저들이 말하는 그 교회 개혁은 사회주의적인 그 철학을 가지고 교회를 개혁하려고 하는 아주 나쁜 놈들이에요. 그 놈들은. 그러면서 아 교회가 건전해야 된다. 재정이 건전해야 된다. 아 교회가 투명해야 된다. 말은 좋지. 말은 하여튼 그냥 말로는 못 이겨요. 절대 저들을. 그러나 그들이 진짜 의도하는 게 뭐냐 이게. 그들은 교회를 사회적인 조직물로 보지 거룩한 신적 하나님의 교회로 보질 않아요. 그들 깊은 그 집단에서는. 그러니까 그런 식의 개혁도 여러분 주의해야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아 개혁한다니까 좋네. 그래 개혁해야지. 거기에 속지 말라는 얘기야. 잘 분별. 그게 어떤 개혁이냐 이게. 그럼 우리는 어떤 개혁입니까? 종교개혁주의자들이 말하는 교회. 좀 더 우리는 성경에 근거한, 예, 우리는 정확한 교리, 청교도들이 말한 예, 교리와 어, 참된 그 경건한 신앙, 그리고 교회가 이 세대에서 물들지 아니하고 아주 교회가 교회로서의 경건하고 거룩한 말씀, 예, 올바른 성례가 집행이 되고, 어, 또 어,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믿음의 순결함을 가지고 있고, 이런 경건하고 거룩한, 이거는 개혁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이렇게 개혁이 돼야 돼. 이렇게. 예를 들면 찬송도 어, 왜 여러분이 뭐 씨씨엠이나 이런 거 이런 거 하지 말아야 돼요. 하지 말고 좀 더 우리의 찬송이 좀 더 말씀에 가깝고 또 그 말씀을 잘 드러내는 가사를 가지고 있는 더 좋은 교리가 있는 어, 찬송과 가사. 어? 그 다음에 이제 교회 안에서 그 세속적 악기를 막 두드려 대면서 막 시끄럽고 또 분위기와 감정을 어? 요구하는 그런 형태의 어떤 그 찬송은 그건 옳은 것이 아니다. 그래서 이런 건 우리가 버리자. 이건 좋은 개혁이에요. 이건 좋은 개혁. 응? 그 다음에 뭡니까 또 미신적인 신앙을 우리 갖지 말자.
미신적인 거. 우리의 신앙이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믿는 거지, 우리는 미신을 믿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기복주의적인 형태, 응? 옛날 우리 할머니들이 했던 그 어떤 불교적이고 또 좀 무속적인 형태의 신앙들, 어? 그래서 여러분 뭐 새벽기도니 뭐 산기도니, 예? 이런 것들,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송구영신 예배니, 예? 또 축복 대성회니, 이런 것들 하지 말자 이거예요. 이런 거, 이런 거 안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러면 이제부터 내가 복을 딱 끊어버린다, 하나님 이러시는 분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지키는 그런 신앙, 믿음은 하나님 축복하십니다. 근데 그런 거 하지 않으면서 새벽 기도를 매일 나와야 된다, 금요 예배 나와야 된다, 산기도 가야 된다, 어? 또 뭐 헌금 뭐 일천 번제를 해야 된다. 응? 여러분 사실 우리나라 교회는 이 백여 년, 한 백이십 년 좀 넘게, 한 백삼십 년 이 기간 동안에 그런 것들이 개혁이 된 게 아니라 뭐예요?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였어요. 아주 덕지덕지 쌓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와서 그런 거를 부정하고 안 하려니까 이제는 그게 이상한 거예요. 야, 왜 너희네 그거 안 하냐? 왜 너희네 왜 야, 왜 너희들 크리스마스 안 하냐? 왜 성탄절 안 하냐? 왜 너희들 새벽 예배 왜 안 하냐? 왜 너희들 그 송구영신 예배 왜 안 하냐? 어? 너희들 왜 이게 오히려 오히려 예수님 말한 뭐예요? 전통. 이 전통이 오히려 뭐예요? 주가 돼버린 거예요. 주가. 근데 이런 걸 다 벗겨버려야 되는데 이런 걸 벗겨버리면은 진짜 그, 어, 이상하게 봐요. 정말 이상하게 본다. 그러니까 그런 게 사실은 겁나는 거예요. 목회자들도 그런 게 겁나니까 그렇게 해서 이상한 교회다. 야, 여기 뭐 문제 있는 교회다. 이런 얘기를 듣는 게 겁나니까 손을 못 대는 겁니다. 아, 그냥 아, 괜히 쓸데없이 그 저, 어, 그 문제 일으키지 말고 남들 하는 대로 하자. 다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예요? 그게 반개혁적인 거예요. 음. 루터가 어? 로마 카톨릭과의 그 처음에 그 종교개혁 할 때 어? 그 구십오 개조의 그, 어? 그 반박문을 했단 말이에요. 그게 뭔 얘기냐면 이렇게 개혁을 해야 된다 하는데 로마에서 교황은 어? 못한다, 안 하겠다. 그렇게 그냥 딱 어, 못을 박았어요. 그러니까 루터가 어, 그럼 너희들은 교회가 아니다. 너희들이 그리스도께 세우신 교회가 아니다. 너희가 순수하게 진리를 추구하지 않기 때문에 너희는 교회가 아니다. 그러니까 종교개혁은 그렇게 해서 일어난 거예요. 사실은 가, 가장 간단하게 얘기하면요. 우리 교회 사적으로 얘기하면은 마찬가지예요. 오늘날도 우리는 교회에 대해서 우리가 세상에 많은 교회를 다 똑같은 교회로 보면 안 돼요.
저는 그걸 항상 강조합니다. 절대 교회라고 똑같은 교회가 아니다. 십자가 세워놓고 성경책 있고 찬송가 있다고 해서 교회가 되는 게 아니에요. 진짜 그 교회가 성경의 진리대로 정말 추구하고 개혁을 해나가면서 하나님의 바르게 온전한 신앙을 가지려고 하느냐, 이게 진짜 개혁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이런 개혁이 아닌 다른 개혁, 또 개혁을 안 하는 것들은 뭡니까? 그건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재정이 튼튼하다, 아, 젊은 애들이 많다, 시대를 앞서가는 현대적인 교회다. 시대를 앞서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교회가 커피숍도 만들고 빵집도 만들고 어, 예배당 인테리어도 아주 세련되게 하고 뭐, 뭐 다 만들어놔야죠. 연극도 하고 영화도 하고 수영장도 만들고 어, 헬스장도 만들어 놓고. 근데 그런 데서 굉장히 좋아요, 사람들이. 교회도 가고 헬스장도 가고 슈퍼도 보고. 그래도 우리나라 아직 그 슈퍼마켓 들어온 교회는 없더라고요. 나 같으면 그냥 이왕이면 백, 아주 그냥 대규모 아주 이마트나 하나 싹 들어와가지고 그 얼마나 좋습니까? 예배당 옆에다 이마트도 있고 예배 끝나고 장도 보고 어, 씨지브이 하나도 그냥 확 들어놓고. 나 같으면 이왕 할 바에는 그렇게 하겠어요. 아주 그냥 어? 이왕 할 바에 노래방도 그냥 한 오백 석 규모로 어? 피씨방도 한 이? 그렇게 하면 사람들 모일 거 아니에요. 안 될 것 같습니까? 돼요. 근데 그렇게까지는 못 하는 것 같아. 양심 있는 건지. 그러나 다 그런 세속주의적인 정신이 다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건 이미 미국에서 육십 년대 다 해봤던 거예요. 육십 년대 미국의 자유주의 교회들이 젊은 애들이 안 오니까 어떻게 할까? 아, 볼링장 만들자, 수영장. 그거 다 해봤어요. 다 해봤지만 쫄딱 망했단 말이에요. 근데 어리석게도 신복음주의자들이 그걸 또 따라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역사에서 아무것도 못 배워요. 아무것도. 어. 여러분, 교회가 문어발처럼 오징어발처럼 사방 천지를 다 그냥 한다고 해서 교회가 되는 게 아니죠. 교회는 뭡니까? 예배, 하나님께 예배, 말씀을 통한 경건한 예배, 그 다음에 성례, 그 다음에 뭡니까? 하나님 말씀에 의한 치리. 이게 교회 삼 대 요소잖아요. 그게 없으면은 뭐 아무리 교회 안에다가 뭘 들여놔도 그건 교회가 아니에요. 그건 교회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교회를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외적인 거, 어, 어떤 눈에 보이는 거, 가시적인 거, 그런 걸 통해서 아, 여기는 교회인 것 같아. 야, 여기는 교회 같아. 이렇게 판단하지 말고 정말 진리가 있느냐 없느냐, 진짜 성경 말씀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진짜 중요한 것이고, 어? 그래서 그렇게 교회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워치만 니, 그다음 위트니스 리. 이 지방교회는 예, 좀 논란이 있죠. 예, 얼마 전에 이 지방교회 미국에서 아, 지방교회는 이단이 아니다 하고 가지고 뭐 몇십 년 만에 지방교회를 이제 정통교회로 받아주는데, 그러나 이 지방교회가 워치만 리는 위트니스 리는 확실히 좀 문제가 있고, 워치만 리는 워치만 리를 이단으로 하기는 조금 어렵긴 하지만 어, 워치만 리도 역시 성경의 순전한 가르침을 전적으로 다 가르치지 못했어요. 형제의 영향을 받아서 성직자 제도를 부인하고, 그다음에 성례에 대해서도 역시 좀 어, 역시 이들이 에, 바르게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지방교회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상당히 좀 많이 퍼져 있지만 어, 이 지방교회는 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어떤 조직적 형태, 또 예, 그러면서도 예, 교회가 정상적인 어떤 형식과 제도를 가지고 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 지방교회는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지방교회가 가지고 있는 종말론도 역시 예, 세대주의적인 그런 요소도 많이 있고, 그래서 근데 문제는 그 어, 사백칠십오의 주 보면은 이 행레 그래프가 에, 지금 이게 좀 그래요. 그 바벨탑에 갇힌 그 저자의 그 행레 그래프가 그랬죠. 이단으로 규정했던 지방교회를 최근 이단이 아닌 것으로 재평가한 일로 미국 기독교계의 이슈가 되고 있다. 그래서 이거는 어, 행레 그래프가 좀 잘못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프란시스 셰퍼가 그랬죠. 거기 지방교회를 성경적 율법을 벗어나 자기들만의 에, 엄한 종교적 규율을 틀 속에 속, 틀 속에 고립된 초율법주의 한 예다. 예, 딱 정확하게 말씀입니다. 어, 지방교회는 자기들, 그러니까 워치만니가 가르친 그 몇십 개의 딱 주제별이 있어요. 그거를 정확하게 믿고 가르쳐야 된다. 이렇게 딱 정해놨어요. 그래가지고 예, 지금 셰퍼가 이게 지금 말한 게 맞아요. 근데 행레 그래프가 왜 이걸 이단이 아니라고 했는지는 좀 이 참 이거는 굉장히 좀 잘못한 것 같아요. 좀 이상해요. 그래서 우리가 주변에 이제 지방교회 다닌다 하면은 어, 좀 예, 거리를 둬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어, 그 사람들은 아주 그 자기들만의 그 율법주의적인 아주 그 딱 틀에 딱 맞아야 돼. 거기 안 맞으면 무조건 뭐 예, 교회가 아니다, 신자가 아니다, 막 그렇게 이제 그 사람들 합니다. 그래서 워치만니 저서라든가 위트니스 리 저서 같은 경우도 좀 분별해서 읽어야 돼요. 워치만니는 분별만 잘하면은 참 유익한 책인데, 그게 아니면은 뭐 영에 속한 사람 같은 경우는 아주 그거는 책은 좀 어, 그 읽지 말아야 될 책입니다. 영에 속한 사람은 그런 책은. 음.
자, 다음으로 전통적인 유행교회가 사라지고 어느새 스스로 전형적인 초대교회, 초대교회 형태 주장하는 multi-site 교회가 확산되고 어느 자료에 의하면 현재 미국의 삼십 퍼센트가 이 multi-site 교회를 형태로 고려하고 있고 급성장하는 교회 백 개 교회가 평균 이 점 사 개의 multi-site를 가지고 있다. 또한 천구백구십 년에 열 개였던 multi-site 교회가 이천십 년에는 삼천 개로 늘어나고 초대형 교회뿐만 아니라 대형 교회 대부분이 multi-site로 전환할 정도로 교회 성장 확장이 에, 거세지고 여기에 가정교회, 셀 운동, 가정교회 운동, 셀 운동, 그다음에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초교회 조직 단체, 초교회, 예를 들면 뭐 에, 선교단체에서 교회를 세우는 것도 있죠. 여기에 속하여 이게 개혁주의 교회 속으로 파고들고 있다. 그렇죠. multi-site는 인터넷을 통한, 에, 그러니까 인터넷으로만 신앙생활 하도록 이렇게 하는 그런 에, 그 전형적인 그런 형태입니다. 근데 사실은 어, 이런 것들이 에, 지금 이 시대, 그러니까 포, 포스트 모더니즘의 시, 세계에서는 딱 들어맞는 형태예요. 사실 이런 형태들이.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에, 우리 개혁주의 속으로 지금 파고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성경적 대안을 찾아보자 해, 지금 여기서 나와 있는데 이건 뭐 참 어, 오늘 다 하기는 그렇고 어, 다음 시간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선 그래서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는 이건 다음 시간에죠. 교회는 교회는 어, 시대와 장소와 민족과 예, 다 다른 지역, 다른 시대, 또 여러 인종에서 교회가 있겠죠. 그러나 한 가지 공통적인 진짜 참된 교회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교회. 즉 그리스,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세운 그 교회를 우리가 성경에서 정확하게 성경의 가르침대로 세우고 섬기고 그 교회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 이게 참 정말 어, 지금 시대에 굉장히 많이 흔들리는 그러한 형태의 좋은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신앙을 굳건히 갖도록 항상 힘써야 됩니다. 예, 잠깐 쉬고.